예수님을 찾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유일한 기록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유월절에 올라갔다가 부모님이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사건이 생깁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무엇을 잃어버렸는가를 늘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휴대폰도 잃어버리고 어떨 때는 약속을 해놔놓고 약속한 걸 까먹고 엉뚱한 데가 있고, 여러분 육이오 때 피난 올 때 진보다리 챙긴다고 아 손을 놔가지고 아를 잃어버려가지고 이산가족이 되고 정신도 잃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마누라 전화번호가 생각이 안 나면 건망증이고, 마누라 얼굴이 생각이 안 나면 치매가 걸렸다 하더라고요. 우리가 다 까먹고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세월입니다. 찬양대 잘 하다가 시험 들어가지고 찬송을 안 하게 되고, 여전도에 남전도에 열심히 특심히 하다가 시험이 들어가지고 믿음이 뚝 떨어져가지고 교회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어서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지 보고 싶은 것만 자꾸 보내주는 거예요. 지 듣고 싶은 것만 자꾸 보내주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자꾸 계속해서 보내주니까 내 목소리만 듣고 내가 좋아하는 소리만 듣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 균형을 잃어버려요. 나중에 가보면 가짜 뉴스인지 진짜 뉴스인지 분간도 안 될 만큼 이 시대가 정신을 못 차릴 만큼 그렇게 분주하게 돌아갑니다. 우리가 정신줄도 잡고 정신을 차리고 첫사랑도 회복하고 잃어버린 양도 찾아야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양친 요셉과 마리아가 절기와 관례를 따라 예수님 열두 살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간 사건입니다. 열두 살은 이제 성인으로 치기 때문에 예수님이 서른 살이 되기까지 유일한 기록이 오늘 본문인데, 당시의 풍습은 교통수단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침을 먹고 나면 엄마는 아기랑 손을 잡고 호닥호닥 출발을 하고, 아빠는 점심 먹고 출발해도 저 마산쯤 가면 걸어서 저녁에 도착해서 하룻밤 자고, 또 그 다음날 아침 먹고 엄마는 아기 손을 잡고 빨리 출발을 하고, 아빠는 점심 먹고 출발해도 저녁쯤 되면 저 거제도쯤 가서 만나겠지요. 사흘길을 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아빠는 엄마랑 갔겠지, 엄마는 아빠랑 오겠지. 예수님 분실 사건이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어떤 형식과 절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이 강한 이유는 절기를 잘 지켰다. 유월절이다, 초막절이다, 절기를 잘 지켰다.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간 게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우리도 보면 명절을 지날 때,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공부를 한다고 나와 있었는데, 명절에 설날에 추석 때 고향에 내려가 보면 너가 아버지 계실 때, 너가 할아버지는 그때 집안 얘기를 들어보면 늘 새롭더라고요. 이런 명절 때 유대인들이 다 모여서 키파라고 빵모자 같은 걸 쓰고 호빗이라고 또 유태인들의 빵은 냄비 뚜껑같이 크다란 빵을 뜯어먹으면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하나이시니 탈무드를, 미드라시를, 율법을, 가정교육을 나누니까 명절 때, 유월절 때 같이 다 모여서 같은 음식을 먹고 밥상머리, 베개머리에서 여기가 자녀교육이 되어지는 거예요. 유태인들이 이게 천년의 세월 동안 나라 없이 떠돌아다니면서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유태인들이 절기 중심으로 모이고 그때 썸싱이가 해프닝이가 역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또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의 유월절 절기를 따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셨던, 우리가 절기를 잘 지켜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는 건 새벽을 깨우고 새벽기도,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세 가지만 보면 다른 건 볼 게 없어요. 절기가 형식이 중요해요. 패션 테라피라고 신사복을 입을 때 신사의 품격이 나타나듯이, 여러분 제가 급하다고 런닝구마 입고 설교하면 여러분 얼마나 놀라겠어요. 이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형식이지만 껍데기지만 폼이지만 이 패션이 사람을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전통이라는 게, 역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경건의 능력을 우리가 사모합니다. 막 저분은 손을 얹으면 암이 낫고, 저분은 기도 한 판만 하면 막 감기가 뚝 떨어지고, 경건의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경건의 능력은 경건의 모양이 먼저예요. 무릎을 꿇고 금식을 선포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하고 큐티를 하고, 그럴 때 경건의 모양이, attitude가, 습관이 루틴이 차곡차곡 쌓여서 기도의 용사가 되는 거거든요. 경건의 능력보다 경건의 모양이 먼저이듯이 이 껍데기 같지만 형식 같지만은 이 절차와 형식을 통해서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기 검진을 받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정기 검진을 받아보면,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정기 검진 날짜가 따로 다가오면 무서워요. 이번에 의사 선생님이 무슨 또 폭탄선언을 할까 싶어서 여러 가지 건강 수치를 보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막 겁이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기 검진을 받아보면 어떻고 저떻고 얘기를 듣고 나면 요즘은 의학기술이 발달이 돼서 웬만한 건 고칩니다. 무서워도 겁이 나도 정기 검진을 받고 의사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러면 건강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행사가 행복이다. 우리가 교회에 수많은 행사들을 하지만 그때에 마음을 모아서 모여서 그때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그때 뭐가 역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나무가 곧고 길게 자라는 것은 매듭이 있다 그래요. 매듭이. 여기 유월절을 지나고 절기를 지나고 주일을 지나고 벌써 사월달이 되고, 여러분 어떤 그 모임을, 행사를, 절차를, 형식을 지나면서 우리가 인생이 발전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예수님도 아버지 어머니 손을 잡고 명절에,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성지순례를 가서 지금 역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쁘게 쫓아다닐 때가 문제예요. 바쁘게 쫓아다니다가 바쁜 사람 나쁜 사람이 되는 이유가 일이 바쁘다가 정작 본질을 잃어버리기가 쉽다는 거예요. 바쁘게 쫓아다니는 건 좋은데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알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바쁜 거하고 여러분 우리가 일상 중에 바쁠수록 기도해라, 힘들수록 찬송을 불러라, 어려울수록 선불 감사해라 하는 이유가 바쁘다고 바늘 옆구리 묶어서 들고 뛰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 서울대학을 나오고 아주 잘 나갔는데 앞만 보고 뛰다가 오후 되면 혈압이 올라가가지고 일을 못 하신다는. 당신이 의사고 원장인데 진료를 못하고 오후 되면 자기 병원에 자기가 누워있는 거예요. 혈압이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목사님, 저는 앞만 보고 살아왔습니다. 앞만 보고 가면 안 돼요. 좌를 보고 우를 보고 나무를 보고 숲을 보고 살아가야 되지, 앞만 보고 들고 뛰면 안 되고, 바쁠수록 멈출 때, 멈추어 설 때 비로소 보이는 게 있다는 거예요. 여행을 해보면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멀리 훌쩍 떠나보면 그때 비로소 모든 게 교통정리가 됩니다.
바쁠수록 멈춰서서 거두절미하고 멈춰서서 기도를 해야 그때 아버지의 본심, 하나님 뜻이 비로소 보여진다는 거예요. 바쁠수록 기도해라. 힘들수록 썬물을 흘려내라. 힘들다고 어렵다고 징징거리지 마라. 왕짜증을 내지 마라. 힘들수록 입술에 찬송을 부르기 시작하면 찬송 중에 우리가 말이 씨가 되고 찬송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려울수록 선불감사, 미리 감사, 평생 감사, 절대 감사. 어떤 경우에도 환경, 배경, 조건이 어렵더라도 절대로 원불평의교를 하지 마라. 원망, 불평, 핑계, 이유를 삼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 데리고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갔다가 정작 예수님을 잊어버렸는데, 이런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은 뭡니까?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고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에요. 유월절의 주인공이 예수. 유월절이 뭡니까? 출애굽을 할 때 어린 양을 잡아서 세상 죄를 정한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발라놓으면 예수님의 피가 보혈이 있는 데는 사자가, 죽음의 사자가 이 집안에는 죽는 게 사망이, 어둠이 pass over, 지나간다. 이 집안엔 사람이 죽지 않고 통과한다. Pass over, 지나간다, 벗어난다. 이게 유월절이거든요. 예수님의 보혈을 발라놓은 사람은 죽음이, 사망이 해당이 안 된다. 너는 어려운 환난을 지나간다, 통과한다, 벗어난다. 유월절의 주인공이 어린 양 예수님이고, 성전이 아버지 집이 내 아버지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교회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신데 정작 여기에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예수님 다시 찾으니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상식적인 만민이 기도하는 집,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는 게 당연하다. 이게 여러분 당 옛날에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때 아들, 딸들이 자꾸 엄마를 교회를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교회 가면 코로나 확진된다고 이래가지고 교회 가면 손자 보러 오지 말라고 이러니까 어머니가 걱정이 태산이에요. 교회가 앉아있다 해필 그때 또 아들이 전화가 온다. 엄마 어디고? 어, 내가 집에 있다, 집. 그래. 엄마 교회 아니지? 아니다, 내가 집이지 뭐 갈 데가 어디 있나? 그래 전화를 끊으니까 목사님이 아이고 권사님, 권사님, 젊어서 남편이 맨날 교회 간다고 핍박하고 늙어서는 아들, 딸들이 또 교회 간다고 핍박하니까 어떡하면 좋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어디 뭐 거짓말 합니까? 뭐 아버지 집이 내 집이지 내가 어디 뭐 집에 있다는 게 내가 뭐 헛소리 합니까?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버지 집이 내 집, 여기가 내 집인 거예요. 기도하는 집이 내 집인 거예요. 예수님은 상식적으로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 게 뭐가 문제냐는 거예요. 어디 가서 나를 찾았냐는 거예요. 그럼 우리 시대가 상식이 통하지 않고 진리가 통하지 않는 이 시대가 이 시대의 고통인데, 상식이 통하는 사람, 아버지 집에서 예배 잘하는 사람, 기도하는 집에서 기도하는 분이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감사한 것은 천명의 찬양대 감사하고, 새벽 기도가 매일 새벽에 우리가 천명이 기도합니다. 일천강국 새벽기도 천명, 찬양대 천명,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기도하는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확보해라. 기도의 대상을 확대해라. 기도의 응답을 확신해라. 이 쓰리확이라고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고 고수해야 되는. 우리가 천년만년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자리를 빛내야 돼요. 아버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를 뺏기면 안 되는 거예요. 예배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때마다 우리 아이들이 성경 암송을 하고, 아이들이 아까도 성경 읽는 게 얼마나 귀여워요. 애들이 성경 읽는 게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이 탁배기 깨지는 소리로 성경을 읽는 것 보다가는 애, 아기들이 성경 읽으면 너무너무 귀엽고 목소리도 해맑고, 우리 교회는 시간마다 하명성전, 덕천성전에 우리 장로님들 기도하지요. 하명성전 애들이 암송하지요. 얼마나 감사합니다. 이제 양산 비전센터가 완공되면 거긴 또 무슨 순서를 할지 모르겠어요. 예배 때 은혜를 받아야 돼. 매너리즘이 형식화, 제도화에 빠지지 않도록 일마다 때마다 찬양 중에 말씀 중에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대불고 다녔습니다. 신앙생활은 모범을 보이는 것보다 자녀들을 데리고 다니는 게 중요하다. 전에 우리 교회 일부 예배 김상구 장로님이 그렇게 한 거예요. 밀양에서 그분이 덕천성전을 다녔어요. 밀양이 먼 데입니다. 밀양에서 새벽 다섯 시쯤 되면 딸내미 경량이 바이올린 하는 딸내미 경량이 첼로 하는 아들 찬영이를 깨봐가지고 애들을 새벽까지 깨워와가지고 아빠는 성가대 지휘하고 아들 딸은 바이올린 첼로 반주했잖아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시집 장가 다 갔어요. 그 집안에 지금 육 대가 예수를 믿고 그 집안에 장로님이 스물여덟 명이 쏟아지고 목사가 열네 명이 나오고, 김상구 장로님 아직까지 건강하시고 시의원도 출마하시고 열심히 살아가셔. 늘 애기들 바이올린 가르치는데 열심을 내가지고 에브라다 관현악단을 만들어서 가르치고, 애들한테 믿음의 본을 보이지 말고 대불고 다니라는. 예수님의 제자훈련은 커리큘럼이 없어요. 예수님 제자훈련할 때 중간고사 치고 학기말고사 이런 게 없어요. 옆구리 깨차고 대불고 다니면서 가는 데마다 듣고 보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 듣고 예수님과 같이 밥 먹고, 그게 여러분 제자훈련이 되는 거예요. 제자훈련은 뭡니까? 주님과 함께 손잡고 댕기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사귀면서, 주님과 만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는 줄기에 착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다 자라나는 것입니다. 모범을 보이려고 하면 억지가 되고 자칫 강요가 되고 역기능적인 자식 교육이 되기가 쉽습니다. 위선적이 되기가 쉽습니다. 자녀를 대불고 우리 교회처럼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육신의 부모지만은 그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사렛으로 내려가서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은 육신의 양친을 깍듯하게 모시고 순종하여 받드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막장이 되지 않도록, 부모님은 잘 살고 아이들 때 힘든 것을 인생의 막장이라 하더라고요. 인생의 막장이 되지 말고 수천 대까지 오래오래 길게 길게 고개 이어지는 축복, 연결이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모범적으로 육신의 부모님을 고향 땅에 나사렛에 내려가서 잘 모셨다는 게, 순종하여 받들었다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디 가든지 하나님은 경외하고 부모님은 공경하고 부부는 존경하고 형제는 우애하고 이웃은 사랑하고 나라도 사랑하고, 비록 혼란한 나라지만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강아지도 사랑하고 화분도 사랑하고 자연도 사랑하고, 사랑의 사람, 올리효도 내리사랑, 사랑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마리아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 말씀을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신앙생활은 내가 다 깨달아서 믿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깨달아지는 거예요. 불가해적인 하나님, 우리 같은 인생이, 피조물이, 유한한 인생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경륜을, 계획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나라의 정치를 보고 이래 할 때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코로나 때 주제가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치기 하는 거예요. 하루에 하루를 천년같이 살아가고 오늘 하루 내가 생명 주시고 시간 주시고 건강 주시니까 감사하고 오늘 하루 어쨌든지 사랑하고 예배하고 오늘 하루를 가슴 설레이면서 벅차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또 내일 또 해가 뜰 것입니다. Step by step 꼼지락꼼지락 또 세월이 흘러갈 것입니다. 여기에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뭔 말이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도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게 마리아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 말씀을 가슴에 품고는 십팔 년 동안 한 개도 기적이 안 일어나. 예수님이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아무런 기록도 없고 예수님이 한 번도 기적을 행하지 않은, 가만히 그 집에서 지냈던 그 예수님을 보고 요한복음 이 장에 가서 예수님께서 최초의 기적을 행하실 때 마리아가 야야 포도주가 떨어졌다 어쩔 티비, 종들 보고 이놈들아 예수님 시킨 대로 해라. 이게 마리아 복음이에요. 마리아는 이해를 못했지만 천사가 말을 할 때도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될지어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을 그대로 받고 품은 거예요. 여자로서 말씀을 품고 아기 예수님을 품고 이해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현실 가운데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이해는 납득은 안 됐지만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러고 세월이 삼십 년이 지나갔지만은 예수님이 첫 번째 기적을 행할 때 물로 포도주를 만들 때 주연, 조연, 시나리오, 무대 감독, 무대 소품을 혼자서 다 한 것이 마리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 시대의 흐름을 볼 때 때로는 집안의 일들을 대소사를 지나가면서 납득이 안 되고 어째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래 싶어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그 경륜이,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주님은 주님의 뜻대로 하실 것이기 때문에 주여 아버지의 뜻을 깨우쳐 주옵시고 우리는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 마리아의 스타일이 오늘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알고 믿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대체 내 손에 얻은 것이 뭐고 잃은 것이 무엇일까요? 내 손에 마지막 남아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밤새워 그물질을 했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은 성공했는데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직분을 받고 할 때에 직분이 부담이 안 되도록 해야 됩니다.
저는 목회자가 되고 평생을 살아오면서 나는 아무래도 목사 체질이 아닌 것 같고 난 아무래도 목사가 안 돼야 될 인간 같더라고요. 그런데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해보니까 제일 힘든 게 뭐 새벽기도 같은 이런 게 힘들어요. 이 새벽기도만 없으면 좋겠는데, 설교를 좀 말을 안 하고 설교를 했으면 좋겠는데, 설교가 이게 막 스트레스가 되는데, 이 스트레스가 양념이다, 피곤이 능력이다, 부담이 사명이다, 이게 이제 깨달아지는 거예요. 어떨 땐 밤에 잠을 못 자고 막 꿈속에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꿈속에서 막 설교를 하는데 아침에 깨만 그 설교 내용이 생각이 안 나요. 꿈속에서 너무너무 설교를 잘하는 거예요. 부담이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잠을 못 자지만은, 여러분 그 어려운 새벽기도 때문에 잠을 어떨 땐 두세 시간밖에 못 자지만 세월이 지나보니까요, 그 새벽기도가 목사를 만들더라고요. 그 부담스러운 그 새벽기도가 사람을 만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직분이 짐이 안 되도록, 그것이 하나님 나를 골병 들이려고 맡기는 게 아니에요. 나를 사람 만들려고 부담이 사명이 되고 피곤이 능력이 되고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열심히 앞만 보고 뛰어가다가 내가 남은 게 뭐냐, 내가 잃어버린 게 뭐냐는 걸 찾자는 거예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야 됩니다. 잃어버린 건강을 회복해야 됩니다. 잃어버린 자신감을 회복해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 남은 자는 뭘까요? 구약 성경에 남은 건 순 찌끄레기 같은 것만 남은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힘센 군인들 다 죽여버립니다. 힘쓸 만한 멀쩡한 것들은 다 포로로 질질 끌고 가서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은 사람 가치가 없는 잉여인간들, 찌질한 것들만 남가둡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 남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때도요, 밭 끄트머리에 남은 걸 두라는 거예요. 그 남아있는 찌끄레기를 가만두라는 거예요. 떨어진 이삭을 두라는 거예요. 그 남은 음식을 짐승들이 먹고 남은 그 찌끄레기 농산물을 가난한 사람들이 주워가다가 피죽을 끓여 먹고, 여러분 룻이란 여자가 너무 밭뜨기 가서 떨어진 이삭 주워 먹다가 이삭 주우러 갔다가 신랑을 주워왔잖아요. 구약 성경에 남은 건 순 찌끄레기예요. 상수리 나무가 통째로 잘려나가고 큰 거목이 쓰러지고 자빠지고 나라가 절단이 나고 상수리 나무가 잘려나가고 남아있는 뿔 한 가지 그저 밑둥치만 찌끄레기만 조금 남아있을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거기에서 싹이 나가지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남은 것 찌끄레기를 통해서 신통찮은 걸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끊어질 듯 말듯하지만 거침없이 막힘없이 도도히 이어지는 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예수님 십자가 옆에 남아있었던 제자들 누굴까요? 힘센 제자들이 남아있었을까요? 힘달구리 없는 여인들이 남아있었을까요? 힘센 제자들, 제자 훈련 잘 받았던 제자들 다 도망가고 남자들은 다 도망가고 힘이 없는 여인네들, 그것도 손 일곱 귀신에 시달렸던 성경이 제일 더럽고 추접한 여자 막달라 마리아, 그런 여인들만 의리를 지키고 끝까지 예수님 십자가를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여러분 삶에 남은 자가 누구냐, 여러분 마지막까지 여러분과 함께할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성경은 이르기를 내가 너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것이다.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세상은 너를 배반하고 세상은 너를 떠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을 잃어버린 이 장면에서 여러분 다른 걸 다 놓쳐버려도 예수님 손을 놓쳐버리면 안 돼요. 육이오 피난 올 때 머리에 인 보따리 신경 쓴다고 아 손을 놔가지고 보따리는 멀쩡한데 아는 없어지고, 이 뭔 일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소탐대실한다는 거예요. 보따리 신경 쓰다가 아 손을 놔버려가지고 애는 이산가족이 되고 보따리 가지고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찾자. 주님 손을 꼭 붙잡자. 하늘 두 쪽에 놔도 예수님 곁에 끝까지 남아있는 포도나무 비유는 포도나무 가지가 애쓸 게 없어요. 포도나무 가진 줄기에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다 뿌리에서 올라옵니다. 주님 곁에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 주님 손을 끝까지 붙잡는 사람, 오늘 이게 예수님을 잃어버린 이 사건에서 주님을 다시 찾자. 잃어버린 내 양을 다시 찾자. 잃어버린 주님을 다시 찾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